일. 로맨스 스캠이란 무엇인가요? 로맨스 스캠 로맨스 scam은 온라인에서 감정적으로 접근해 사랑을 미끼로 돈을 빼앗는 사기예요. 처음엔 따뜻한 말로 신뢰를 쌓고 이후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거나 투자 기회가 있다는 이유로 송금을 유도해요. 특히 요즘은 카카오톡, 인스타그램, 텔레그램 등에서 한국 여행자를 타깃으로 하는 경우가 늘고 있어요. 이. 최근 유행하는 세 가지 스캠 수법. dating 앱 접근형. Tinder, Bumble, Facebook Dating 같은 앱에서 매력적인 프로필로 접근해요. 처음엔 여행지 추천, 취미 이야기로 친해지지만 이후 내가 아픈 가족이 있다거나 작은 선물을 원한다는 식으로 유도하죠. 투자 유도형 스캠. 나도 코인 투자로 성공했어요. 같이 하면 부자 될 수 있어요. 같은 말로 시작돼요. 가짜 거래소 사이트 링크를 보내 입금을 유도한 뒤 돈을 받고 바로 잠적하는 경우가 많아요. 선물 통관비 사기형. 당신에게 선물을 보냈어요라며 가짜 택배 운송장과 함께 통관세를 대신 내달라고 요구해요. 정말 선물이 올 것처럼 꾸며놓아 순식간에 송금하게 되는 경우도 있죠.